간 해독이 필요하다는 7가지 명백한 증상들. 이 영상을 꼭 확인하고 내 건강을 지키자. 다음의 증상 중 해당되는 사항이 있다면 간에 독성이 쌓였다는 뜻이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똑똑하다. 하나라도 이상이 생기면 신호를 보낸다. 이러한 신호들을 올바르게 파악해 제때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일부는 쉽게 알아볼 수 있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무릎에 이상이 생기면 통증이 느껴져 이상 신호를 알 수 있다. 아주 간단하다. 하지만 과연 간에 이상이 생겨도 쉽게 알 수 있을까? 지금부터 알아보자. 간 독성을 알리는 7가지 신호들 적어두시길. 시작하기에 앞서 간이 우리 몸에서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지 알아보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간은 중요한 기관으로 여러 기능을 담당한다. 피를 맑게 하고 독소를 제거해 신체 내 쌓이지 않도록 돕는다. 게다가 대사 기능을 통해 섭취한 음식을 에너지로 변환하고 바이러스 감염을 막는다. 따라서 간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독소가 그대로 쌓인다. 이로 인해 여러 질병이 일어난다. 다음 증상들에 주목하자. 간이 원활히 작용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하나, 사라지지 않는 입냄새. 입냄새가 날 수도 있다. 특히 특정 음식을 먹고 나면 말이다. 하지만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간 기능의 불균형이 찾아왔다는 뜻이다. 이러한 현상을 두고 의학계에선 이렇게 부른다. 간성 구취. 입속 구취가 계속된다면 간을 의심하자. 빌리루빈액의 과다일 수도 있다. 빌리루빈은 간에서 분비되는 담황색 물질로 지방을 분해해 대변을 통해서 밖으로 내보낸다. 하지만 빌리루빈이 혈중에 쌓이면 간 경화증이나 빈혈을 일으킨다. 둘, 거미 혈관종. 거미의 다리처럼 보여 붙여진 이름으로 특히 음주가에게서 흔히 보인다. 따라서 과음 시 간 경화증에 걸릴 수 있다. 모세혈관이 거미처럼 보이면 간이 지나친 음주에 피로 이상으로 시달리고 있다는 신호다. 셋, 오른쪽 윗배의 통증. 이 정도면 확실한 신호. 이 주변이 간이 위치한 부분이다. 간에 감염이 일어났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뜻이 과음을 하거나 약을 과다 복용하면 자주 일어날 수 있다. 넷, 불면증과 만성 피로. 가끔은 사람이 피곤할 수도 있다. 바쁜 현대인들에겐 더욱 그렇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과중되면 몸속에서 무언가 잘못됐다고 신호를 보낸다. 아침에 방금 일어났는데도 피곤하다. 간이 음식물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뜻이다. 다섯, 가려움증.
간 기능에 부하가 생기면 열이 차올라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다. 특히 간이 독성물질을 제때 분해하지 못하면 몸은 이를 알레르기 현상으로 인식한다. 이에 맞서기 위해 몸은 항체를 분비하고 몸을 가렵게 만든다. 여섯, 붉은 손바닥. 손바닥이 붉다면 간에 이상이 생겼을 수도 있다. 호르몬 균형에 변화가 생겨 혈관이 확장된 것이다. 특히 50세 이상이라면 자주 발견되는 증상이다. 손바닥을 살펴보자. 혹시라도 이상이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다. 일곱, 짙은 색의 소변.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신호다. 소변색이 평소보다 짙다면 간 내부에서 제대로 쓰이지 못한 남은 빌리루빈액을 내보내고 있다는 뜻이다. 물론 먹은 음식 때문에 잠시나마 소변색이 더 어두울 수도 있다. 하지만 색깔이 계속 짙다면 몸이 경고를 보내고 있다는 뜻이다. 이제 간의 기능과 이상시 내보내는 유용한 신호들에 대해 배웠다. 간 기능이 저하되는 가장 흔한 원인은 다음과 같다. 비만, 과도한 음주, 약물 과다 복용 등 이외의 유전적인 요인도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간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 가장 좋은 방법은 당분이 낮고 섬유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지키는 것이다. 과일이나 야채, 통곡류를 섭취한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 상투적으로 들려도 효과는 보장이다. 또한 일상에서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하자. 물론 현실 속 실천은 어렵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다. 간과 내 몸이 고마워할 것이다. 값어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건강은 소중하다. 이제 간 건강의 중요성을 알았으니 이 지식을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과 공유하자. 그들 역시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알면 일찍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치료보단 예방이 최고다. 영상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말자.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